에, 오늘은 어제 아버님 집에 뭐 좀 들을 사가지고 간 것이 있어가지고 오늘 다시 가는 길에 친구들 옛날 집 터도 한번 찍어주고 어렸을 때 놀던 걸 자세히 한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옛날 아랫사거리입니다. 아랫사거리. 아랫사거리 왼쪽에 보이는 데가 무안읍 자치센터가 옛날 서울약국, 그리고 우측에 있는 데가 옛날 무안 군대버스 버스 정류장입니다. 그리고 이거 무안 종합카 종합센터가 제가 어렸을 때 자랐던 음, 집입니다. 얘가 세탁소 자리입니다. 그리고 쭉 좀 나오면은 지금 왼쪽에 예, 오뚜기 식당이라고 보인 자리가 옛날 하평약국 유선여관 주인 박수봉 씨네 하평약국입니다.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왼쪽에 보이는 길이 났는데 여기가 옛날 무안정미소 자리입니다. 무안정미소 무안정미소 자리에서 여기 좌측으로 좀 돌고 회전을 하면은 음, 우리 지금 친구 집들을 내가 소개를 하려고 옛날 소개를 하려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얘가 옛날 길이 나오었으면 내가 정미소 자리고, 예, 지금 우측에 저 집이 보이는 데가 정윤인의 정해명실에 있는 읍장하는 집 동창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여기 보이는 여기 집이 안도인의 집, 예? 안도인의 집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우측에 보이는 데가 우리 친구 동창 정승철인의 집입니다. 예, 여기서 다시 여기가 옛날 내과 내과였는데 예, 복개를 해가지고 지금 복개가 된 상태입니다. 얘가 옛날 성내리 그 뒤 내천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내천. 성내리 얘가 내천이고, 얘가 지금 지금 읍사무소 뒤에 뒤에 동네 성내리 동네입니다. 성내리.
다시 쭉쭉 가면은 저기가 교회, 옛날 읍교회 제일 교회고, 지금 길란의 왼쪽에 있는 데가 어, 옛날 뚜부집 김미성인의 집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김미성인의 집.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여기가 옛날 백반정식 옛날 동명당 깨끼집입니다. 깨끼집. 우리 어렸을 때 깨끼 먹은 집이. 에, 그리고 여기가 지금 무안 읍사무소입니다. 읍사무소인데 이쪽에 중간에가 지금 옛날에 농협 창고, 쌀 창고가 있는 지역을 읍사무소가 같이 통합에 옛날 면사무소 자리죠. 여기 읍사무소가 지금 있고, 지금 여기 지금 보이는 데가 어제 성님이 집이 그래서 전화 왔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예, 무안식당 자리, 무안 옛날 성님이네, 최성님이네 가게 집입니다. 여기 여기가 우체국 자리고, 이리 도면은 이 우측에 있는 데가 지금 공원식으로 돼 있는 데가 옛날 무안정미소 자리, 무안정미소 자리고, 여기 길 들어간 데가 무안 노송원, 그러니까 노인당이죠. 어렸을 때. 저기 보이는 데가 승자네 집입니다. 최승자네 집. 그리고 그 뒤에 지금 보이는 데가 양근원이가 집입니다. 양근원이네 집. 오늘 좀 자세하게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승자네 집은 지금 누가 아무도 안 살고 있네요, 지금요. 여기 옛날 노인당, 무안 노송원 노인당입니다. 승자네 집은 그대로 지금 남아있네요. 문이 면성 이 길 삼십칠 다시 육이 지금 새 도로 길입니다. 집이 지금 빈집으로 그대로 있네요. 장미꽃도 화분에 피어 있고 마루도 있고 그대로 옛날 흔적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집입니다요. 얘가 양 그때 무안 정미소 자리인데 군에서 매립, 매립을 해가지고 여기를 아마 지금 공원으로 조성이 되었네요. 공원으로 공원으로 조성이 되었어요.
다시 한번 찍어 보내니까 잘 보세요. 옛날 우리가 어렸을 때 뛰어놀던 동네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가 우측 있는 데가 이발소 자리인데 여기가 지금 돌아가셔 가지고 집을 지금 철거하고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철거. 그리고 여기 있는 집, 우측에 있는 집 우리 아버님 집인데 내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이리 이사 온 집입니다. 저 농협도 옛날에는 창고였고, 그 앞에가 요 비석들이 많이 있었는데 선조들이 비석들이 업적 비석들이 다 충혼탑으로 옮기고 있고, 여기 온놈 쪽 뒤쪽 골목에 강국이 고인의 우리 이강국이네 집하고 정한의 집, 인숙이네 집이 얘가 이 골목길에가 서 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제 초등학교 뒷동네를 못 찍어 가지고 오늘은 뒷 운동장을 찍고 찍으러 살짝 올리겠습니다. 예, 초등학교 여기가 뒷 운동장입니다. 뒷 운동장. 옛날 여기가 정원이고 이 앞에 지금 놀이터 이 보이는 데가 옛날 그 교장 선생님이 그 간사였어요. 간사. 여기를 우리가 다 쏟아고 깽이로 일구어 가지고 운동장을 그때 다 갖고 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앞에 지금 차가 보이는 데가 초가집 정성래네 동창 집입니다. 정성래. 그리고 그 뒤에가 안철훈의 집, 안철훈의 집입니다. 안철훈의 집. 그리고 지금 여기 우측 왼쪽에 있는 데가 얘가 옛날 미나리 가게인데요. 장터 홍어라고 적어진 이 미나리 가게인데 미나리 가게 매립이 되었네요. 예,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